삼 학년의 큰 그림은 시즌별 계획부터 시작됩니다. 시즌별, 월별, 주차별, 마지막으로 요일별까지 나눠지는 것이 바로 학습 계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시즌 일은 십이월부터 삼 평까지, 시즌 이는 삼 평부터 육 평까지, 시즌 삼는 육 평부터 구 평까지, 시즌 사는 구 평부터 십일 평이 아니라 수능까지입니다. 이 시즌 일에서는 당연히 여러분이 개념 잡는 것부터 첫 번째 목표로 공부를 하셔야 하고요. 시즌 이에서는 저와 같이 최저를 준비했던 친구들은 육 평 전까지 빨리 개념을 끝내셔야 합니다. 그리고 모든 친구들 마찬가지로 기출부터 천천히 시작하실 때가 바로 시즌 이입니다. 시즌 삼는 심화와 심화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열을 다하시, 다하시는 시간이고요. 개념에 대해서 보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가장 많을 때가 바로 여름방학이 들어있는 시즌 삼입니다. 이때 특히 모의고사에 대한 오답노트에 심혈을 기우시면 큰 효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시즌 사 때는 수능 전략을 구체적으로 설계하셔야 하고요. 이를 구 평, 십 평에서 체화하고 직접 효과를 보면서 수정하는 과정이 필요한 마지막 때입니다. 이렇게 시즌별로 먼저 계획을 세우시고 이것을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.